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께서 크루즈를 자유롭게 타시는 그날까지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크루즈 자유연구소입니다. 저는 장모님과 어머님을 모시고 환갑 기념으로 칠 일 지중해 크루즈 여행을 인당 구십만 원 정도 가격으로 다녀왔고요. 네 살 딸아이와 와이프와 함께 지중해 크루즈 그리고 아시아 크루즈 여행을 인당 삼십만 원의 가격으로 다녀왔습니다. 앞으로도 크루즈 여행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다 자유롭게 다니기 위해서 많은 정보들을 공부하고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가장 가성비 있게 크루즈 여행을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크루즈 여행에서 뷔페에 대해서 세 가지 항목에 걸쳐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뷔페를 먹는 방법과 전반적인 정보입니다. 일단 크루즈 뷔페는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열한 시까지 거의 깨어있는 이십사 시간 내내 운영이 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표상으로는 오전 타임과 오후 타임 그리고 저녁 타임이 있는데 중간중간 비어있는 시간이 보입니다. 하지만 비어있는 시간에도 피자와 같은 간단한 음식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십사 시간 동안 뷔페가 제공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가 고프실 때 음식을 못 먹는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크루즈 뷔페는 일반적으로 호텔에서 뷔페를 먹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일단 뷔페를 제공해주는 카페테리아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자리를 먼저 잡습니다. 보통 바깥 풍경을 보시면서 드시는 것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창가 자리에 자리를 많이 잡으십니다. 그리고 중간에 놓여진 쟁반과 포크를 가지고 음식을 담아 다시 자리를 잡으신 장소로 가셔서 식사를 하시고 그냥 나오시면 계속해서 청소를 하시는 직원분들께서 쟁반을 치워주시는 구조입니다. 이때 자리를 잡으실 때 창가의 자리로 잡으실 텐데요. 이때 기항지에 멈춰 있을 때 뷔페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항상 신경을 쓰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기항지의 도시 부분이 보이는 view에서 식사를 하시는 게 더욱 좋은 부분인데요. 반드시 배가 기항이 배가 서 있을 때 한쪽 view는 도시가 보이는 view이고 한쪽 view는 그냥 바다만 바라보는 view이기 때문에 식사를 하실 때 도시 쪽 view를 선택을 하셔서 창가 쪽 자리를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뷔페 구성되어 있는 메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루즈 뷔페는 구역별로 음식 다양한 빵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시리얼과 견과류가 나오고 요플레나 우유에 비벼 먹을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아침과 점심, 저녁에 따라 다른 종류의 음식이 나옵니다. 햄버거와 감자튀김 같이 항상 먹을 수 있는 음식은 거의 이십사 시간 동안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고기와 파스타 등등 다양한 음식들이 나옵니다. 이때 크루즈가 항해하는 지역에 따라 음식이 조금씩 다른데요. 아시아 지역을 운항할 때는 아시아인들의 입맛에 맞는 음식들이 나오고 지중해 지역은 서양인들의 입맛에 맞는 음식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특징이 있는 아시아 크루즈 경우에는 따뜻한 국물이 있는 국수가 보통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정말 다양한 음식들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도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대한민국 사람들은 밥을 먹고 한국 음식 그리고 김치를 먹어야 되는데 김치의 느낌이 나는 아주 상큼한 음식이 없기 때문에 한식을 좋아하시는 크루즈 자유연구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식사 부분에 있어서 조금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파스타나 피자, 스테이크와 같은 서양 음식을 먹다 보면 밥과 김치가 그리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김치나 누룽지와 같은 음식을 조금 준비해 가신다면 조금 대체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뷔페에서 자리를 잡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뷔페를 먹는 장소는 view가 아주 좋습니다. 바다를 항해하고 있거나 기항을 하고 있을 때 식사를 보통 하게 되는데요. 기항지에 정착을 하는 경우에 크루즈 전면부를 기준으로 오른쪽이냐 왼쪽이냐에 따라서 도시가 보이고 안 보이고가 결정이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식사를 하다가 보면 계속 바다를 보면서 식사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기항지에서 도시를 바라보았을 때 멋있는 view가 나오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뷔페를 식사를 하러 가실 때 반드시 기항지 도시가 보이는 view를 확인하셔서 창가 쪽 자리에서 식사를 하시면 조금 더 운치 있는 식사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외에서 식사를 하시는 것을 좋아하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뷔페에서 음식을 접시에 받아 야외에 있는 테이블로 가져가서 식사가 가능하니 접시를 가지고 나가서 식사를 하시면 좋은 크루즈 경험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뷔페에서 식사를 잘 하기 위해서는 첫째, 시간에 관계없이 마음 편하게 식사를 하시면 된다는 것. 두 번째, 다양한 음식이 제공되지만 한국 사람 입맛에는 잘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 마지막으로 뷔페에서 식사를 할 때 자리를 잘 확인해서 view가 나오는 자리에서 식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입니다. 크루즈에서 항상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고 즐거운 여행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크루즈 자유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